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모비율과 모분산의 구간 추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 이제 추정에 대해서 배워보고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모평균에 대한 추정해왔죠. 자, 모평균 추정 간단히 정리하자면, 네, 모분산이 알려져 있을 때와 그렇지 아니할 때, 그 다음에 모집단이 한 개일 때와 두 개일 때로 나누어서 지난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비율과 분산에 대해서 추정하는 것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본 절에서는 이제 먼저 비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성공률이 P인 모집단의 모비율에 대한 신뢰 구간과 단일 정규 모집단의 모비율에 대한, 모분산에 대한 신뢰 구간, 그 다음 두 정규 모집단의 모분산 B에 대한 구간, 이렇게 보겠다는 겁니다. 즉 단일 모집단의 모비율, 그 다음에 두 모집단의 모분산, 단일 모집단의 모분산, 이렇게 구간 추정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것이 모비율의 구간 추정입니다. 자, 우리가 어떤 확률 P를 갖는 모집단으로부터 n개의 샘플을 임의로 선정했습니다. 그때 임의로 선정된 것으로부터 나온 것을 표본 비율이라고 하고, 표본 비율은 모비율에 모자를 씌우죠. 이렇게. 이것이 바로 확률 변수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항상 제가 강조합니다만 모비율은, 모수는 뭐죠? 네, unknown constant, 알려져 있지 않은 상수고 우리가 추정하고자 하는 대상이죠. 하고자 하는 대상입니다. 대상이 바로 모비율 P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이미 7장에서 배운 바 있어요. P는 정규분포를 따르고 그때 평균은 P고요. 분산은 n분의 PQ가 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우린 이것을 비율에 대한 분포에서도 우리 학습을 한 바 있어요. 루트 n분의 PQ가 표준 편차가 되겠고, 표본 비율 P hat에서 모비율 P를 뺀 것이 표준 정규화가 되었다. 평균이 0, 분산이 1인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자, 우리가 구간을 추정하는데 이 표준 정규화된 것이 바로 절대값 Z2분의 알파보다 작은 값을 갖게 되겠고, 그럴 때 우리가 1-알파 신뢰 수준을 갖게 된다 그랬습니다. 결국 pn-p의 절대값은 z 곱하기 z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표준 오차를 우리가 근사치로 구할 때는 그냥 PQ를 그냥 곱하는데, 사실 여기 PQ는 뭡니까? 모비율이에요. 모비율이지만 표본 비율 값을 넣어서 연산을 할 수도 있겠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선 모비율의 값은 미지입니다. 알려져 있지 않죠? 그래서 P hat, Q hat을 넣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P hat, Q hat을 넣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표준 오차도 미지의 값인데 샘플이 큰 경우에 P hat이 P에 근사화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n분의 PQ, 원래 모비율이 알려져 있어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모비율을 추정하는데 모비율이 알려져 있다. 말이 안 되죠. 우리 표본 비율을 갖고 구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때의 표준 편차는 어쩔 수 없이 P에 Q에서 넣을 수밖에 없는데 그거 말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가 n이 충분히 커야 된다. 30 이상이 될 때 이때 PQ 대신에 P hat, Q hat을 넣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모비율을 추정할 땐 샘플 사이즈가 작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네. 너무 뻔하죠? 그때는 샘플 사이즈가 충분히 커야 된다. 작아선 안 되겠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모평균을 구간 추정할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오차 한계는 표준 오차에 자, 표준 정규화 값, Z값을 곱하게 되겠고요. 자, 이때 표준 오차는 루트 n분의 P hat Q hat이 됐습니다. 단, 또 강조합니다. n이 충분히 커야 된다. 이때만 가능하다예요. 충분히 크다. 이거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표준 정규화니까요. 95%, 99% 한계 다 알고 있죠? 90% 오차 한계라면 1.645였고요. 95%일 땐 1.96, 99%일 땐 2.58 이렇게 곱해서 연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P hat이 Pn-Z 곱하기 루트 n분의 PQ, P hat 플러스 Z 곱하기 루트 n분의 PQ가 바로 모 비율의 구간 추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수입한 장난감의 불량률을 알아보기 위해서 400개를 이미 선택했대요. N이 400이네요. 어때요? 충분히 크죠? 네, 충분히 큽니다. 그때 8개가 불량품으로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불량률은 400분의 8, 표본 비율 400분의 8, 0.02, 2% 되겠고 Q hat은 1-0.02에서 0.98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루트 n분의 P hat Q hat을 넣어서 400분의 0.02, 0.98을 넣으면 0.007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오차 한계는요. 예, 95%니까 95% 신뢰 구간의 G값은 G0.025 되는 값이겠죠. 1.96이 되겠습니다. 자, 1.96은 대입을 하면 0.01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뢰 구간을 추정한다면 표본 비율 2% 마이너스 0.0014, 2% 플러스 0.0014 하고 나면 약 0.6%에서 3.6% 사이가 되겠다. 그러니까 퍼센트로 본다면 0.6%에서 3.6% 사이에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잘 해석하자면 우리가 비록 샘플링한 것은 2%였지만 이렇게 모집단에서 샘플링한 것은 2%의 불량률이었지만 실제로 이 안에 모수인 P는 0.6에서 3.6% 안에 놓여 있을 것이다. 신뢰 수준 95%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자, 요거 말씀드리기 앞서서요. 우리 요즘 뭐 여론조사 같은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선거를 한다, 어떤 후보의 지지율 또는 뭐 대통령 후보의 지지율 또는 뭐 선호율 뭐 이런 거 이렇게 조사를 하는데요. 자, 그런 거 어떻게 할 때 한번 제가 교과서에 없습니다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자, 예를 들면 어떤 후보의 지지율이 30%예요. 0.3입니다. 지지율 피해시겠죠? 자, 우리 여론조사 보면요. 95% 신뢰 수준에서 1000명 조사했다고 합니다. 1000명. 네. 그럼 원래는 어떻게 돼야 되나요? 어떤 후보의 지지율 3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Z값이 1.96이겠죠? 루트 N 1000분의 0.3 곱하기 0.7 이렇게 해서 구간의 추정을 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많이 보셨습니까? 저 여론조사에서 아마 1000명 했을 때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3.1%다. 한번 지금이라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번 지금이라도 한번 저기 뉴스 한번 연락 저기 클릭하셔서 한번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몇 프로냐면 3.1%라고 나와 있어요. 그 왜 그럴까요? 네. 1000명 조사했고요. 95% 신뢰 수준에서 표본 오차를 표준의 표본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3.1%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대부분. 근데요, 사실은 후보 지지율마다 이게 0.3이면 0.3이 오는 거고요. 0.2면 0.2 곱하기 0.8이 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관되게 표본 오차 3.1% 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분산이 제일 큰 거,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는데 우리 분산이 제일 큰 거, 통계에서 제일 나쁜 게 뭐였죠? 확률에서? 확률 제일 나쁜 거? 반반이잖아요. 50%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30%란 건 추정치고요. 0.3 곱하기 0.7 해보세요. 0.1이죠? 0.4, 0.6은 0.24입니다. 가장 나쁜 건 0.5예요.
반발이 제일 나쁩니다. 그러니까 비록 어떤 후보의 지지율이 0.3, 30%예요. 또 어떤 후보의 지지율은 10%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 오차 한계, 최대 오차 허용 한계는 1000에 0.1이 아니라 0.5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겁니다. 교과서에는 없어요. 교과서에는 없지만 실제 우리 여론조사에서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요 결과가 1.96 곱하기 루트 1000분의 0.5 곱하기 0.5 하면 0.031 되는 거예요. 그럼 이 후보의 지지율 어떻게 얘기해요? 27에서 33% 사이에 놓인다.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겁니다. 27에서 33%. 이게 우리 연나라 여론조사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다른 얘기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두 모비율 차이에 대한 구간 추정입니다. 자, 두 모비율 추정이니까 모집단이 이렇게 모집단 1 있고요. 모집단이 이렇게 있겠죠. 여기서 샘플링을 한 거고 여기서 샘플링을 했습니다. 여기서 표본했던 걸 P1 hat과 P2 hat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추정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각각은요. 자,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P1, n분의 P1, Q1. 자, 두 번째는 P2, n분의 P2, Q2를 따른다. 저 여기 샘플 사이즈 n개, 여기 m개 이렇게 나와 있다고 가정할 때 어떻게 되겠냐는 것이죠. 자, 두 모비율의 차이, 표본 비율의 차이는 정규분포를 따르고 그리고 그때의 평균은 모비율의 차이 P1-P2가 되고요. 분산은 n분의 P1, Q1 플러스 n분의 P2, Q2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항상 여기 오는 것이 뭡니까? 표준 정규할 때 여기가 우리가 확률 변수가 오는 거죠. 네. 추정량이 오게 되는 거고요. 항상 여기가 이제 모수가 오는 겁니다. 네. 확률 변수 빼기 모수 나누기 뭐예요? 표준 편차가 오는 거죠. 네. 이게 바로 표준 정규화입니다. 그 결과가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것이죠. 자, 이때 크기 n과 크기 m이 충분히 크면 P1의 식 P1에 P2의 식 P2에 가깝게 되기 때문에 원래 요 분산이 표준 편차에 P1, Q1이 들어가야 하지만 n과 m이 충분히 클 경우에 P 대신에 P1 hat을 P2 대신에 P2 hat을 집어넣어도 무방하겠다는 겁니다. 왜? 우리 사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 식 말이 안 되죠? 이 식. 우리가 이걸 찾고자 하는데요. 궁금한 건 이건데 이게 주어져 있어야 된대요. 말이 안 되죠. P1에 P2에서는 이해가 되지만 P1 빼기 P2를 알려면 n분의 P1, Q1이 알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니까 얘를 P1, Qn hat을 넣고 싶은 거예요. 표본 비율을. 그러려면 어때야 된다? 그러려면 네, n과 m이 커야 된다. 샘플 사이즈가 충분히 커야 된다. 이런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표준 오차 똑같습니다. 루트 n분의 p1 hat q1 hat 플러스 n분의 p2 hat q2 hat 되겠고요. 그때 동일하게 이제 차이의 절대값이 z2분의 알파 값보다 작다라고 했을 때 요 표준 편차 오른쪽으로 넘기고요. 오른쪽으로 표준 편차 넘기고 여기 우리 항상 중간이 뭐야 돼요? 가운데 모수가 와야 됩니다. 모수를 중심으로 전개를 하면 이렇게 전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1 hat 마이너스 p2 hat 플러스 마이너스 z의 루트 표준 편차. 이때 표준 편차는 n분의 p1 hat q1 hat 플러스 n분의 p2 hat q2 hat이 된다. 이렇게 hat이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네, 다시 한번 강조해요. n과 m이 충분히 크다 를 강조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모집단의 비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두 종류의 약품 A와 B의 효능을 조사하기 위해서 동일한 조건에 놓인 환자들 300명을 두 그룹씩 나누었다고 합니다. A와 B로 치료했을 때 291, 285명의 효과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두 약품의 효율의 차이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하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P1 hat은 자, 300분의 291이니까 97% 치유율. 그 다음 P2 hat은 300분의 285, 95%네요. 두 약의 표본 비율의 차이는 2%가 나왔습니다. 자, 이때 표준 오차 구해야 되겠죠? 300분의 P1 hat, P2 hat, Q1 hat, 여기 P1 hat, Q1 hat, P2 hat, Q2 hat을 대입을 해서 계산한 겁니다. 요건 N이 되겠고, 요건 M이 되겠죠? 했더니 표준 오차는 그때 0.016이 되겠고요. 95% 신뢰 구간 구하라. 그때 사실 이제 외우셔도 돼요. 95%는 1.96입니다. 1.96 곱해서 표준 오차 곱해봤더니 이때 오차 한계는 0.031 되겠습니다. 자, 0.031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2%를 중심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3.1%가 놓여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0.01에서 0.05 사이예요. 그런 말이죠, 여러분. 이거 19장에서 가설검정 때 배우겠는데 미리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약이 2번 약보다 효과 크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1번 약이 약품 A가 약품 B보다 더 우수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이너스 때문에 그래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어 있죠? 예. 음수에서 플러스입니다. 이 안에 뭐 있어요? 0 있어요. 즉 P1 hat과 P2 hat을 봤을 때 구간 이렇게 추정되죠? 엄밀히 말하면 P1-P2 추정했는데 P1-P2 추정했는데 이 안이 뭐가 될 수 있어요? 0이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가 되면 P2가 오히려 더 약효가 좋은 거죠. 플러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린 비록 2%, 플러스 2%가 나왔습니다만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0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A 약품이 B 약품보다 우수하다고, 치유율이 높다고 할 근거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네. 자, 다음은요. 이제 모 분산의 구간 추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산의 추정할 때는 확률 분포 두 개 썼죠? 단일 모분산일 때는 어떤 분포였죠? 카이스퀘어 분포. 두 모분산일 때 모분산의 B는 무슨 분포를 따르죠? F 분포입니다. 자, 아까 우리 모분산 따질 때는요, 카이제곱 분포 또는 F 분포인데 모집단이 하나일 때는 카이스퀘어 분포를 따르고요. 모집단이 두 개일 때는 F 분포를 따르게 되겠습니다. 자, 정규 모집단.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집단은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가정을 하고 있고요. 그때 우리 표본 분산이 이렇게 도출되겠죠. S제곱이. 자, 이 S제곱 갖고 우리는 시그마 제곱을 추정하고 싶은 거예요. 즉 모집단 이렇게 있는데 요 시그마 제곱을 샘플링 했죠. 표본을 구해서 요 표본 분산 나왔을 겁니다. 요걸 이용해서 얘를 추정하겠다 라는 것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n-1로 나눌 때 편의 추정량이 됨을 밝히기 위해 활용하기 위해서 자유도를 n-1로 나눴습니다. 어쨌든 우리 7장 앞에 영상에 한번 보겠습니다. 7장 영상 보시면 모집단 할 때 시그마 제곱분의 n-s제곱이 자유도가 n-1인 카이스퀘어 분포를 따름을 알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요, s제곱 자체가 카이스퀘어 따른다기보다 모분산과 자유도 곱하기 s제곱한 것의 비율이 카이스퀘어 분포를 따른다 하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즉 우린 시그마 제곱분의 n-s제곱이 카이스퀘어 양쪽에 따르게 되겠고요. 예. 2분의 알파 가지고 여기 1-2분의 알파 되겠죠? 이게 바로 신뢰 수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 중요한 건 뭐죠? 우리가 항상 중점으로 가져가는 건 시그마 제곱이에요. 항상 이 가운데는 뭐가 와야 됩니까? 네, 모수가 와야 돼요. 모수는 통상 뭘로 쓰죠? 네, 그리스 문자로 씁니다. 그리스 문자로 쓴다. 시그마 제곱해서 n-s제곱을 양변에 나눠주고 역수 취해주면 부등호가 바뀌면서 아래의 식과 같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우리가 구간을 추정하면 모분산의 구간 추정이 시그마 제곱을 추정하고 나면 카이스퀘어 2분의 알파의 자유도 n-1, 카이스퀘어 1-2분의 알파의 자유도 n-1에 분자 n-s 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고요. 표준 편차 구하라 그러면 루트만 씌워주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표준 편차에 대한 구간, 그러니까 시그마에 대한 구간이고요. 여긴 시그마 제곱에 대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전공서적의 무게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6권을 샘플링 했네요. 예, N 왔고요. 자, 측정했더니 다음과 같이 요게 교과서에 한번 보셔야겠네요. 요 부분 지금 생략되어 있는데요. 네. 자, 측정해 봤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6권이죠. 아, 죄송합니다. 5권으로 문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타가 있는 것 같네요. 5권. 자, 5로 나눠서 연산했더니 2.92가 평균이 되겠고요. 자, 5권, 5권입니다. 표본 분산은 자유도 5-1 해서 4로 해서 각각의 관찰치에서 평균의 제곱을 뺐더니 0.057, 표본 분산이 0.057 나왔습니다. 자, 이때 우리가 t분포 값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평균 무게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하기 때문에 자유도 4에 샘플 작죠? 예. 이거 지금 소규모 샘플이잖아요. 소규모 표본입니다. 소표본이기 때문에 t분포를 써요. 자유도 4일 때 값을 보면 0.0, 2.776이 왔습니다. 루트 n분의 s 넣고요. 그때 2.776 곱해서 보면 오차한계가 0.297이네요. 우리 표본 평균 2.92에서요. 플러스 마이너스 0.297을 하고 나면 요 2.623에서 3.217이 평균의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건 사실은 앞에 영상에서 다뤘던 모평균의 구간 추정이죠. 자, 복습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 문제, 시그마 제곱에 대한 오차한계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자, S제곱 구했고요. 자유도가 4일 때의 카이스퀘어 0.025와 0.975 구해봅니다. 자, 95%니까 양쪽의 확률 2.5%씩 나눠 가진 것입니다. 그때 11.14와 0.48, 이건 카이스퀘어 분포표 보시면 되겠고, 제가 7장에서 분포표 보는 영상을 이미 찍은 바 있습니다. 그걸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시험 보면 제가 학생들 많이 헷갈리세요. 0.05, 0.97 헷갈리는데 이게 작은 거잖아요. 작은 항상 분모에 큰 값 넣으면 돼요. 네, 시험 보실 때 헷갈리지 마세요. 이게 상한이잖아요. 신뢰 상한. 여기 분모에 작은 값 넣으시면 됩니다. 네, 0.02, 0.97에서 값을 각각 대입을 해보면 분산이 0.02에서 0.02에서 0.475가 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모분산 하나이지 않습니까? 이제 모분산 뭘 해볼까요? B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분산 B의 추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모분산 B는 우리 이미 이것도 7장에서 배운 바 있어요. 모분산의 대소관계 추정할 때는 평균은 어떻게 했죠? 평균은 차이를 받습니다. 예. mu1 마이너스 mu2 이거를 추정했는데 분산 이걸 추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시그마 1 제곱분의 시그마 2 제곱, 뭐 바뀔 수도 있겠죠. 예. 이거를 추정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를 추정하겠다. 분산의 비, 모분산의 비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F분포를 따를 때는 S2와 S1의 제곱을 쓰고 싶지만 사실 F분포는 하나의 모집단의, 두 모집단이지만 1번 집단의 모분산과 표본산의 비율, 2번 집단의 모분산과 표분산의 비율이 F분포를 따른다예요. 이건 분자의 자유도가 되겠고요. 이건 분모의 자유도가 됩니다. 두 집단이에요. 남녀 하면 남성의 표본 분산비, 여성의 분산비입니다. 여성 집단의. 네. 그러니까 여기 남성 있고요. 이렇게 있고 여성 있습니다. 이게 예를 들면 우리나라 전 국민의 평균 키의 분산 이렇게 있겠죠. 네. 남성의 분산, 여성의 분산 있겠고, 이게 샘플은 이렇게 했을 거예요. 남성의 표본 분산, 여성의 표본 분산 있겠죠. 사실 이 비율 대비 이 비율이 뭘 따른다? F분포를 따른다 하는 것이 알려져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건 제가 이미 한 바 있어서 더 말씀 안 드릴게요. 예, 요거 7장, 우리 7장 영상의 F분포 영상 보시면 이미 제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따로 더 드리지 않을게요. 그러면 요게 F분포를 따르는 거죠. 근데 우리 궁금한 건 뭐예요? 시그마 2분의 시그마 1이죠. 나머지 다 S1분의 S2를 오른쪽으로 집어 넣어버린 겁니다. 네. 하고 역수 취해서 시그마 2 제곱분의 시그마 1 제곱 이렇게 했을 때 F분포 자유도 n-n-1 1-2분의 알파에 n-n-1 이렇게 둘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 순서를 맞추려고 한 거예요. 지금 순서를 맞추려고 S 시그마 2, 시그마 1, S2, S1 맞추기 위해서 전개를 해본 것이 이 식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교재 7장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7장 참조하시고 제가 앞에 영상에 이미 업로드를 해 놓았습니다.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분산비 추정하는 이제 확률 그래프상으로 보여준 거죠. 자, 우리가 요 아마 우리 교재에서 누적 분포로 되어 있을 겁니다. F2분의 알파 나와 있으면 그때 자유도 구하시면 되겠고요. 1-2분의 알파의 자유도 이 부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신뢰 구간이 다음과 같이 추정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예제입니다.
자, 두 표본이 있습니다. 두 정규 모집단이 있고요. 자, 여기 모집단 1에서 이렇게 샘플링 했겠고 모집단 2에서 이렇게 샘플링 했겠는데 얘네 전제 조건이 뭐예요? 정규 분포를 따른다. 두 개 모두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알려져 있는 거예요. 정규분포를 따르니까 거기서 평균과 분산을 구할 때 시그마를 추정할 수 있는 거죠. 자, 표본 평균이 주어진 것처럼 17.5와 21.2로 주어져 있고요. 각각의 표준 편차가 3.1과 2.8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샘플 사이즈가 분자가 10, 분모가 8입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자유도는 n-1, n-1이죠. 9와 7인 분포를 보자라는 거예요. 자, F, 자, 90% 신뢰 구간이니까 F 뭐예요? 0.05와 F 0.95를 구해야 되겠죠. 저기 97을 구하는 겁니다. 분포표 보면 3.68로 나와요. 여기 97 구해야 되는데 아마 95% 신뢰구간 없을 거예요. 그럼 F 0.05 역수 취하면서 자유도가 바뀌면 되죠. 7,9분의 1. 요거 찾아보면 3.29분의 1에서 0.03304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관리 하한은 뭡니까? 자, 여기 큰 값이 와야 되겠죠? 큰 값. 분의, 자, S2분의 S1의 제곱 오면 이렇게 되겠고요. 관리 상한은 여기에 작은 값 와야 되겠죠? 작은 값. 네, 이게 작은 값 오고요. 역시 S2제곱분의 S1제곱 4.03이 오겠습니다. 그럼 우리 분산 B는 0.033에서 4.032 사이다. 즉 시그마 2제곱분의 시그마 1 제곱의 비율이 어디? 0.333에서 4.032 사이에 놓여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집단의 분산이 2번 집단보다 크다 할 수 있을까요? 우리 평균일 때도 봤죠? 비율 때도 봤습니다. 그때는 차이니까 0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봤어요. 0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근데 여기는 그것이 아니고 뭘 봐야 될까요? B니까 1이 포함되어 있는지 보는 겁니다. 이 안에 1 포함되어 있나요? 자, 시그마 2 제곱분의 시그마 1 제곱 1 포함되어 있나요? 1 포함되어 있죠. 네. 2제곱분의 시그마 1 제곱에 0.33에서 4.03이니까 1이 될 수도 있습니다. 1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은 시그마 1과 시그마 2와 같을 수도 있고요. 또는 4만큼 시그마 1 제곱이요, 4배만큼 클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클 수도 있어요. 반대로 0.33일 수도 있죠. 시그마 1 제곱이 0.33만큼 시그마 2 제곱 작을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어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1번 집단의 분산이 2번 집단의 분산보다 크다 작다 같다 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구간만 보자면 그럴 수 없다 하는 것을 우리 영상에서 알 수 있겠습니다. 예지에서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모분산과 모비율에 대한 추정에 대해서 봤습니다. 단일 모집단, 두 모집단의 모비율 차이를 봤고요. 추정했고요. 단일 모집단의 분산, 두 모집단의 분산의 차이를, 비율을 추정했습니다. 자, 비율의 차이를 구할 때는 우리가 통상 무슨 분포 썼죠? Z분포 써서 구했습니다. 네. 그런데 비율을 구할 때 특히 두 모집단인 경우에 P hat, Q hat, P2, Q2 hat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분산을 구할 때 모비율이 주어져 있어야 돼요. 그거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비율을 추정할 때 어떻게 한다? 샘플 다 커야 된다. 통계적으로 30 이상이 돼야 된다. 이게 전제하고 있고요. 두 번째, 모분산을 추정할 때는 조금 명확히 하실 필요가 있어요. 단일 모집단은 무슨 분포? 카이스퀘어 분포. 두 모집단은 무슨 분포? F분포. 다시 한번, 단일 모집단은 카이스퀘어 분포를 따른다. 시그마 제곱분의 n-1 S제곱, 그걸 이용했고요. 카이스퀘어 분포를 따른다는 것을. 그리고 두 모집단은요. 두 모집단이니까 1번 집단과 2번 집단에서 샘플링이 됐겠죠? 1번 집단의 모분산과 표본분산의 비율 대비 두 번째 집단의 모분산과 표본분산의 비율, 그것이 뭘 따른다? F분포를 따른다. F분포를 따른다. 그것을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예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관련된 영상, 자, 이 챕터의 영상은요, 이것만 보셔서는 잘 이해가 안 돼요. 바로 7장 보셔야 됩니다. 7장에 T분포, F분포 영상, 카이스퀘어 분포 영상 보셔야 돼요. 그거 보시면 오늘 배웠던 것이 이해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추정 마지막 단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영역. 자, 샘플 사이즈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내가 원하는 구간의 크기가 있을 텐데 그럴 때 표본 크기를 얼마나 가져가야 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죠. 감사합니다.